비판을 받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비판을 하지 말라. 명령입니다. 명령. 비판을 하지 말라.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비판하고 그리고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런데 우리가 비판하지 말라 그러는데 뭐 그렇긴 하는데 우리가 관계 속에서 비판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냥 외면, 외면하고 사는 게 쉽고 관계를 끊고 그냥 사는 게 어떻게 보면 편하고 쉽고 세상이 그렇게 지금 변화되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앞집에 사는 사람, 위아래 사는 사람 모르고 살고 있고 직장에서도 관련된 부서가 아니고 관련된 일이 아닌 사람들하고는 굳이 복잡하게 관계를 갖지 않고 살려고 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어요. 이 또한 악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비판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비판을 하게 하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의 성질을 돋구는데 은사가 있는 사람이 있고 우리의 욕을 하게 할 수 있는 은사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참기 힘든 사람들이 있죠. 근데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느냐? 비판받을 짓을 하는 사람보다 비판하는 사람이 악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 믿는 자들을 중심으로 그들에게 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 비판하는 사람의 영혼이 더 파괴되기 때문에 그래요. 비판받는 사람보다 비판하는 사람이 그 영혼이 더 크게 다치고 더 크게 상처받고 그 영혼이 파괴되고 더 피폐하게 되고 육신으로 병들기 때문에 비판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물론 비판받지 말아야죠. 근데 비판받, 비판받는 사람보다 비판하는 자를 성경에서는 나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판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희가 너희 영혼을 지키고 너희가 너희 영혼을 온전케 유지하고 병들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또 우리가 살다 보면 비판을 또 받을 때가 있어요. 우리도 물론 비판하지 말아야 되겠지만은 비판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습니다. 비판할 때는 내 심령 가운데 더러운 게 쌓여서 나가는 거예요. 내가 벌써 내 입으로 비판하고 있고 내 행동이 음란하고 비판하고 도둑질하고 탐욕이 나온다는 것은 뭐냐? 내 심령 가운데 그만큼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비판을 받으면 어떠냐? 비판을 받을 만한, 받을, 받을 만한 마음이 쌓여 있는 사람이 비판을 받을 때는 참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비판할 때 참지 못하고 내가 더 크게 폭발해요. 왜냐? 나의 안에 비판하는 영이, 비판하는 더러운 것이 쌓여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비판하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비판받을 때의 내 태도에 따라 내가 비난하는 자, 비난하는 자냐, 내 심령이 온전한 자냐를 또 가늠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들보를 말씀하시는데 내 눈에 들보를 빼야 상대방이 밝게 보이는데 그 밝게 보이는 것이 그 하나님의 덕을 세우고 세상의 삶의 덕이 되어야 하는데 남이 잘 보이고 내가 그 사람의 단점과 약점과 부족한 것을 잘 보인다고 해서 그것을 드러내는 게 비판하는 것인데 그것이 내가 그런 잘 보이는 것이 덕이 되느냐? 내 영혼을 파괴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되면 더 잘 보이게 돼 있어요. 왜냐? 생각지도 않은 거, 의식하지 않은 거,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무의식 중에 살았던 것들을 의식하게 되고 알게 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또 소중함을 알게 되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게 되고 그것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면서 더 자세히 보고 더 깊이 보고 더 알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걸 남을 비판하는 데 사용한다는 것은 뭐냐? 내가 그 무기를 남을 상처를 주고 찌르는 데 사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을 해를 끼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내 마음이, 내 영혼이 더 파괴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내가 비난을 받을 때 내가 격하게 반응하고 그걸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비난하는 영이 내 안에 충만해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 누군가가 나를 비난할 때 담대할 수 있어요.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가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이 나를 비난할 때 저 사람의 영혼이 파괴되고 있다는 것을 내가 알면 그 사람을 긍휼히 봐야 되고 불쌍히 여겨야 되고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또한 나를 되돌아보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생각하게 되고 주님 앞에 내가 어떠한지를 드러내고 나의 어두운 모습과 내가 내 안에 쌓여있는 그 비난의 영을 하나님께 드러내서 그것을 해결받고 내가 정결케 되어 나아가야 돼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비난한다. 그러면 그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또한 어떻게 돼요? 내 죄를 드러내고 내 부족한 것을 알게 해주신 그 사람한테 감사해요. 하나님의 뜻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가 비난을 받을 땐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주고 나는 내 죄를 되돌아보아 주님 앞에 온전케 되는 사람이 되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욥기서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 네가 누군가가 너를 높아졌다고 하면 내가 교만했노라고 말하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군가가 나는 내 스스로 겸손하다고 생각하고 나는 내가 낮게 임하고 나는 이 정도면 겸손하다고 생각하는데 누군가가 나보러 너는 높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한대요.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내가 교만하라고 고백하래요. 그럼으로써 우리는 정결케 되고 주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한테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행하고 기도하고 생각하고 내 마음을 다스리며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내 마음을 드러내고 살아가는데, 그 거룩하고 정결한 것들이 유지가 되고 내 마음에 가장 정결하고 깨끗한 것들이 이 삶 가운데 드러나고 주님 앞에서 그것이 보여져야 하나님이 보시기에 기뻐하시고 너는 내 자녀다, 백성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내 마음에 가장 거룩하고 정결한 그것이 무엇이냐? 거기에 아버지가 계시고 성령이 계시고 예수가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관점으로 바라봐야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비판하지 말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 명령이 내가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명령으로 듣느냐, 그것을 내 심령 가운데 새겼느냐, 이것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은 성령이, 이 말씀이, 그 감동이 나를 깨우쳐주고 알게 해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비판하는 자와 대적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내 안에 성령이 내게 하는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 의를 드러내는 것이고, 내가 그만큼 내 의를 강하게 표출하는 거고, 내 안에 더러운 것이 있다는 것을 내가 증명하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이렇게 더러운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고 밝혀내고 드러내고 확증하는 꼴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우리 삶 가운데 내가 비판하지 말아야 하지만 그 비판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심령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말을 순종하는구나, 너는 내 말이 네 안에 살아있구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감동으로 지어지고 적어졌습니다. 그 성령께서 네 안에 계시고 그분이 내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비판하지 말라. 나의 거룩한 것을 그에게 주지 말라. 내 복음을 주지 말라. 왜? 그것을 모르는 자는 밟고 더럽힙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마귀가 무기로 사용했듯이 우리가 거룩한 입술로 거룩하다고 하면서 우리가 비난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무기를 남을 찌르고 상처내고 남의 영혼을 파괴시키는 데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주님 앞에 내 안에 성령이 있다는 것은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의 감동으로 내가 그것을 깨달아 알아서 주님 앞에 그 더러운 것들은 다 끄집어내서 밝히 고백할 때 그것이 악한 영들이 내가 내 죄를 숨기지 아니하고 내 그 더러운 것들을 다 끄집어낼 수 있는 담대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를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고쳐주시고 내가 나를 내가 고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 앞에 자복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나를 고쳐주시고 나를 정결케 해주시고 내 의를 죽여주시는 것이에요. 내가 내 스스로 나를 정결케 할 수 있느냐? 내가 내 죄를 이길 수 있느냐? 우린 그게 안 돼요. 우리 그걸 아는 순간 하나님이 필요하신 거고 성령님이 필요하신 거고 성령을 의지할 수 있는 것이고 성령이 의지가 되는 것이에요. 그랬을 때 성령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하셔서 나를 비난하고 나를 욕하고 나를 때리는 그 사람이 불쌍히 여겨지고 긍휼히 여겨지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매달리실 때 주여 저들이 하는 짓을 저들이 모르나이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령은 그러신 분이십니다. 내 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성경의 말씀이 살아있고 나를 감동으로 내게 말씀하는 그 음성을 듣고 내가 거기에 순종으로 나아갈 때 모든 것을 용서할 수 있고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고 모든 것을 대적하지 아니하고 긍휼히 여기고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심령 가운데 그 감동이 살아있어야 성령이 살아계신 것이고 말씀이 살아계신 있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사랑하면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의 삶을 산다는 것은 그 감동이 내 안에 살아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누가 내 오른뺨을 때리거든 왼뺨을 돌려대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나를 욕하거든 그를 칭찬하세요. 누가 나를 비난하거든 그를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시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것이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이요, 그런 온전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시요 성령님이시요, 그것을 내 속에서 나를 자꾸 생각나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것이 성령님이십니다.
이 비판하지 말라는 이 말씀 속에 내가 이때까지 비난하고 비판하고 했던 것들이 생각나는 것들이 있으면 그것을 묻어두지 마시고 드러내세요. 주님 앞에 드러내십시오. 드러내야 해결받습니다. 드러내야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간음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모함에 빠뜨리고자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왔어요. 돌로 치라. 모세가 돌로 치라 하는데 예수님 어떻게 하냐고 물어봅니다. 뭐 같이 모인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너희들이 예? 죄가 없거든 돌로 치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다 나가요. 다 도망갑니다. 돌을 내려놓고. 예수 앞에서는 죄를 드러내야지 내 죄를 숨기고 도망가면 안 돼요. 내 죄를 저 밑에 꽁꽁 숨겨놓고 나만 아니까 그럼 해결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모든 걸 드러낼 수 있어야 돼요. 자갈, 가시덤불, 더러운 것들 다 끄집어내야 정금같이 되고 우리가 보석같이 되고 우리가 주님 앞에 드러낼 수 있는 밝은 빛으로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주님과 한 빛이 되고 한 사랑이 되고 한 마음이 되고 한 성령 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마음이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혼돈 속에 사는 것이에요. 우리가 영으로 되었을 땐 두 마음을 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온전케 드러나고 모든 것이 다 밝히 보이기 때문에 두 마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 두 마음을 갖지 않고 한 마음을 가졌는데 그 마음이 더러운 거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정결케 나아가기 위해선 성령이 하는 음성을 듣고 우리가 긍휼히 여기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과 또 비난하는 자를 진짜 감싸주고 오늘 밤을 대주고 나의 모든 것을 내줄 수 있는 정결한 사람으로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께 고백하고 내가 죄가 생각나면 그것을 고백하면서 주님이 하십니다. 내 마음을 깨끗게 해주시는 것은 내가 하지 못해요. 주님이 하십니다. 주님이 인도하십니다. 주님이 내 심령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십니다. 그 주님께 의지하고 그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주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제자가 되는 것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삶을 살아갈 때 누군가 나를 비난하고 누군가 나를 욕할 때 절대 대적하지 마시고 긍휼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를 더 더욱더 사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네,